예, 송화축산, 예, 서민갑부의 사장님 마이크 앞으로 빼주고, 예, 백만 원짜리입니다. 예, 안 주기만 해봐. 씨발, 송화축산 가서 불을 질러버리지 내가. 어? 그 건물은 불 안 나는 건물이야? 그러면 다이나마이트를 가져가서 폭발을 시켜버리지 내가 진짜. <laughs> 미친 새끼래 나보고. 아우, 나. 자, 우리 송화축산, 예, 사장님, 예, 경산, 예, 송화축산 하면 여러분들, 예, 아주 유명한 명소입니다. 명소. 자, 색소폰 이거 불 줄 아세요 진짜? 이, 이, 폰만 잡는 거 아니죠? 그럼 앞으로 이사, 예, 박수 한번 주세요.
야, 모니터 좀 내려라. 모니터 스피커. 아, 박수 박수. 예. 아, 대단하시다 진짜. 이거 저, 예, 이걸 테너라 그러죠. 예, 저는 알토거든요. 이건 테너시네. 예, 예. 어, 내가 이따가 알토로 내가 내 거 갖고 와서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 예. 예? 예, 예. 아니, 그거 다 꽂아주면 연주를 어떻게 하라고 거기다 꽂아주세요. 나를 주세요 그냥. 예. 그 이리, 이리 준 걸로 내가 보관하고 있다가 줄게요. 어, 그 참나. 예, 예, 내, 내가 드릴게요. 걱정하지 말아요. 예. 삼십이일 날 나 저 결제해 드릴게요. 예. <clears throat> 야.
떨어가지고.
그러니까 좀 떠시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예, 이게 소리가 좀 크게 나시니까 막 겁을 먹더라고요. 괜찮아요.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, 지금. 예. 자, 계속해서 갑니다.
보관. 박수! 가서 에코나 떼줘, 이 새끼. 야, 따봉? 따봉? 예, 따봉이면 두 번 하라는 얘기지. 달봉이야, 따봉이야. 확실하게 얘기해. 예, 따봉이래요. 달봉이가 아니고. 예, 한 번 더 합시다. 한 번 더. 음. 야, 떨리죠? 집구석에서 할 때하고 틀리죠? 취미로 하는 거하고. 예, 이런 데서 하면요, 떨려요. 근데 그 잠깐 하는 것도 떨리는데 하루 종일 하는 이 새끼는 얼마나 떨리겠어요. 예. 아, 그나저나, 예. 원래는요, 여기 핀마이크 꽂고 해야 되는데, 그 핀마이크가 여기하고 안 맞아가지고, 예, 이렇게 마, 마이크로 하니까, 예, 조금 뭐가 좀 그러네요. 예. 자, 우리, 예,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이야, 이거 다 아시는 노래죠?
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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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잘한다. 예. 에코 좀 해주세요. 네. 그러지 말고요. 노래 한 곡 하시죠. 아, 노래는 못해요? 아, 그 겨울의 찻집. 예. 그 겨울의 찻집 한 번 더 가자. 예. 예. 그리고 저, 그거 할 때는 저 키를 바꿔야 돼. 원래 저 바꿔, 바꿔놓은, 아, 미리 다 바꿔놓은 거예요, 그러면? 예. 예, 이 색소폰 불 때는 그 우리가 하는 거하고 틀려. 키를 바꿔야 돼요. 예. 예, 바꿔놨네. 예.
자, 그결의 찻집. 예, 자, 조용한 곡 한 곡 더 올려드리고요. 예, 우리 송화축산 사장님 찌그러지겠습니다. 예. 박수, 박수. 도결의 찻집. 아, 술맛 난다. 여름밤의 음악회 색소폰 연주. 예. 수고하셨어요.